안녕하세요. 요기조기입니다.
すしあした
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기조기가 특별한 일식 초밥을 소개합니다. 전주시 완산구 선너머 이 길 이십육 일 층에 있는 스시아시타입니다. 첫번째 메뉴입니다. 아시타 스탠다드 A 초밥.
スタンダード寿司 A。
초밥 종류별 안내하겠습니다. 흰살 생선 이 피, 연어, 간장연어, 아까미, 유부네기도로, 제철생선, 초새우 가지, 우니크림 가리비 교꾸, 후토마끼. 제철생선은 시즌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.
プレミアム寿司、肉うどん。
니꾸우동은 소고기와 우엉채 튀김이 올라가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어요. 모듬 덴뿌라 다양한 채소와 새우로 이루어진 바삭한 식감. 일본식 튀김 너무 맛있습니다.
すしあした。